3년 전 프랑스 북부 도시 깔레의 모습. 화물차에 올라타 영국으로 가려는 난민들의 행렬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런 시도는 결국 비극으로 마감합니다. 2019년 10월 영국 냉동 화물차에 베트남 불법이민자 39명이 숨진 채 발견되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후 화물차를 이용한 영국행은 크게 위축됐지만 많은 난민들이 정글이라고 불리는 집단촌을 형성해 사회 문제가 됐습니다. 영국 핵 난민들의 집결지 깔레를 최근 다시 찾았습니다. 코로나19와 브렉시트 영향으로 활기를 잃은 도시에는 난민들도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 많던 난민들은 어디로 간 걸까? 이튿날 아침 취재진은 난민 단속을 하는 경찰 버스를 따라가 봤습니다. 괜찮아? 좀더 가까이가? 경찰들이 종합경기장 주변 수풀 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저, 저기 저기서 막 온다. 고속도로 벽을 따라 난민 텐트 수십 개가 보입니다. 취재진의 카메라에 신경이 날카로워집니다. 아, 오케이. 그나마 난민들을 챙기는 사람들은 구호단체의 활동가들입니다. 점심 배식 시작되자 200명 남짓한 난민들이 순식간에 모여듭니다. 화물차 단속이 강화되면서 요즘에는 주로 배를 이용해 미항을 하는데 위험천만입니다. 5개월째 영국에 가기 위해 깔레에 머물고 있는 한 난민. Now we weather is too hard. We can't go by the boat because the they... sea is very, you know, high. Because many people is die. That's why we wait. 저하는 t h e 를 경찰은 매일매일 난민들을 찾아 단속을 하지만 이들을 붙잡지는 않습니다. Every day our police coming, they hit us, they put spray and they take our tent, they take our food, everything, and they hit us. y s h go from here and they let, let us to go. 경찰의 단속은 한 곳에 많은 난민이 모이지 않게 흩어놓는 게 핵심입니다. 분명히 여기에 살고 있지만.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 취급을 받고 있는 난민들. 전 세계가 바이러스 공포에 짓눌려 있지만 어차피 목숨을 걸고 방랑길에 나선 난민들에게 코로나 19에 대한 두려움은 딴 세상 얘기입니다. 깔레와 주변 도시에는 만명 넘는 난민이 있지만 코로나 환자가 나왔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환자가 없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파악되지 않는 겁니다. Alors oui à le Corona mais on ne sait pas comment, on ne sait pas combien. La Sécurité Sociale nous a contactés pour trois personnes qui étaient positives au Covid. Et euh, ces personnes-là, en fait, elles avaient notre numéro d'urgence, donc elles ont donné notre numéro. Euh, sauf que nous, pour les trouver derrière, on ne les connaissait pas forcément. 있지만, les mesures de gouvernementale, elles s'appliquent essentiellement aux gens qui vivent dans des maisons. 외국인들에게는 모든 규칙을 존중할 수없 파리 외곽 도시 생드니. 고속화 도로에서 나오자마자 줄지어 구걸하는 난민들이 보입니다. 어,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교차로나 차량 정체가 있는 곳은 어디에나 어김없이 난민들이 있습니다. 사회 문제가 되는 것을 우려한 프랑스 정부가 집단촌을 이루고 있던 난민들을 강제로 해산시키자 갈곳 잃은 난민들은 뿔뿔이 흩어져 파리와 파리 외곽 도시로 스며들었습니다. 고속화도로 출구 옆 난민이 쳐놓은 텐트가 있습니다. 도로 옆 건설 현장 담장 옆에도 보입니다. 사람은 없지만 텐트 옆에는 잘 개어 놓은 꽃가지가 보입니다. 경찰이 주택가나 공원 등에 난민이 모이는 걸 단속하자 도저히 살수 없을 것 같은 후미진 장소에 난민 텐트가 하나둘 생겨나는 겁니다. <목소리> 세계적인 관리보다 난민을 일단 분산시키는 데 주력하는 프랑스의 난민정책, 내년 대선에서 불법 이민 문제가 이슈로 떠오를 게 분명한 상황에서 마크롱 정부가 더 유화적인 난민정책을 쓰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국이 망가져 유럽을 떠돌고 있는 난민들. 보건위생이 취약한 난민들이 전염병 방역의 사각지대에 방치되고 있습니다. 파리에서 유언 중입니다.